블록체인 비즈니스 전문 방송 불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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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token economy architect 경력 박사 이유입니다. 우리
네, 네, 네,
네.
곽현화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블록체인을 공부하고 있는 방송인 곽현화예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우리 2부 가고
네.
네, 이분, 네,
아, 네,
있습니다.
네.
2부.
왜 곽현화는 블록체인에 빠졌나?
지난 네,
2부.
아, 그렇죠.
아, 예.
1부를 예, 쭉 듣고 지금 이어서.
그쵸, 예.
근데 사실 저는 좀 한 3부 편성해야 되거든요. 제 얘기는.
네네. 아, 뭐 2부로 아니면은
아, 그냥 가면 돼. <laughs> 가면 돼.
<laughs> 아, 그래요?
10분 끊어서 또 3부 또 가는 거예요.
아,
또 가면 돼.
걱정 마세요.
아까 되게 회의적으로 뭐 해야 돼 계속 막 이러시길래 계속 그러셔가지고
얼마든지. <laughs> 아닙니다. 시간. 네.
언제 그랬어요, 제가?
<laughs> 아까 쉬는 시간 때.
네.
블록에 기록이 됐나요?
네.
아.
네. 네.
이거 빼고 싶게 맞죠?
<laughs>
<laughs> 아니, 예.
시간 충분합니다. 네네. 말씀하시죠. 네.
예.
아니 근데 제가 2부에서는 그 얘기를 한번 또 되게
예.
네.
해보고 싶었어요. 일단은 저도 이제 그 쫄불 불새
예.
그쵸.
오,
애청자로서.
그러니까 입문을 하셨잖아요.
진짜요?
입문을
네, 예.
오, 네.
하시고 뭐 이제 막 정보도 찾아보고 하셨을 텐데 일단 쫄불 불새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아,
그냥.
유튜브에서 블록체인 치면 쫄불 불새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요. 우리가 양으로 승부하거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졸라 많더라고요.
<laughs> 그죠.
<laughs> 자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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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제,
예, 예, 예,
아, 네네네네네.
자제.
그리고 엄청
예. 네.
아, 엄청 많죠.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게다가 요즘 또 자매품 불배까지.
영상을 보시게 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불배까지.
불백까지. 네.
아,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근데 양으로 승부도 하지만 질도,
예.
네.
질도 괜찮죠.
예, 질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퀄리티가 워낙 좋아, 워낙 좋아.
왜냐면 보니까 뭐 특히 자기 전에 보면 너무 좋아요.
예. 아, 그래요?
바로 졸려? 바로 졸려.
<laughs> 아니 근데 내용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네.
그건 어때요?
이게
저희의 유머 감각은?
내가 그거를 좀
아재지.
예, 좀 자제해야 돼?
개그 맞아요.
지적을 좀 해드리려고
팁을 주셔야죠. 개그우먼으로서. 예.
지적질 좀 해주세요.
지적을 좀 해드리려고 아니 봤는데
예. 예.
네.
이제 보면 이제 방송 두 분의 케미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케미는 잘 맞죠?
아 진짜 케미가 너무너무 잘 맞고 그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방송을 보고 이제 두 분이 이제 자기소개를 하시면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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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송을 하시지만 사실 두 분을 잘 몰랐던 상황에서 이제 처음
예, 예. 예.
그렇겠죠.
봤거든요.
예.
예.
예, 그 봤는데 두 분 다 뭐 여기서 잔뼈 굉장히 또 오래 <laughs> 잔뼈
<laughs> 잔뼈가 굵었죠.
잠자가 있어, 잠자가 있어.
예, 잔뼈가 굵으시고 오래
네. 네.
예. 예.
하셨고 근데 이희우 대표님이 그러니까 그 컨셉이 그런 컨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좀 풀어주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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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약간 옆에서 이렇게 양념 좀 쳐주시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합의 알고리즘이 뭔가요? 뭐 이런 걸 이렇게 물어보시는 역할을 하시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이렇게 뭐 다
예, 예, 예,
네, 네, 네.
아시지만 근데 보는 시청자들은 아 저분 진짜 모르나?
예.
아,
아, 멍청해 보였구나.
네. 아, 근데
<laughs> 아니, 멍청해 보인다기보다 너무 천연덕스럽게.
네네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이게 방송 컨셉이니까 주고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너무 저분 천연덕스럽게 한다.
예.
진짜 모르나 느낄 정도로.
저희가 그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쫄불하고 불새 두 가지를 찍는데 쫄불이 조금 더 일반인 눈높이에 맞게 돼 있고 불새가 조금 더 어려운 방송이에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우리 박사님이시기
네, 조금 더 깊이가 있더라고요.
예.
때문에 불새 방송할 때는 주로 박사님이 말을 하고 제가 물어보고
제가 여기서 물어보고 제가 답을
예.
역할하고
하고,
쫄불에서는 이게
쫄불 할 땐 그렇죠.
쫄불은 반대로.
약간 뽀미 언니 같은 역할.
예, 쫄불 할 땐 그렇죠.
그러니까 역할을 바꿔가면서 하는 거예요.
역할을 바꿔가면서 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우리
아, 그래서 두
어쨌거나
오디오 좀 체크 좀 해주세요.
분의
네네 네.
오디오가 울린다고.
어디 안 들린다고요?
네네.
하울링이
예, 예,
네.
있군요.
하울링 좀 있는 것
예.
<laughs> 근데 쫄불하고 불새를 어쨌거나 보셨을 때 뭐 도움이 되셨다는 건 어쨌거나 뭘 알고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뭐 이해가 되더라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같으니까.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방송이나 뭐.
기억에
기억이 남진 않은 것 같은데.
안 나, 기억이.
기억에, 아니, 또 우리 때 이럴 때 살 넘어가려면 다 기억에 남죠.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하나하나 주옥 같은 방송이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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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게 제가 여러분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예. 예.
이거 도대체 어디에서 찍고 이거
어떻게 찍고 어떻게 하냐.
예.
찍는 환경이 어떠냐.
예.
그렇죠.
왜냐면 이걸 또 애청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또 되게 궁금하실 수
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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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탁 왔는데 너무 재밌는 게 <laughs> 여기 보니까 시계가 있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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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왜냐면 방송 딱 보는데 막 거의 얘기를 막 잘하시다가 갑자기 자, 마치시면 아니요!
화들짝.
우리 바로 끊어요, 바로.
그래가지고 너무 급하게 마무리
예, 예. 아, 마무리돼서, 예.
예, 예.
왜 그러냐.
짓길래 이분들이 왜 이러나 했는데
예.
네, 예.
앞에 카운트다운을 해주신 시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전에 원래 쫄투라고 해서 인터넷 스타트업 방송을 많이 찍었었는데요.
네.
그거를 여러 편, 한 300편, 400편 찍으면서 데이터 숫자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10분 이내외 정도로 보는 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10분 이내로 다 동영상을 보더라고요.
특히 영상은 소리 채널은 또 다르긴 한데 영상은 10분 내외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급적이면 10분 정도의 시간을 맞춰서 찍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laughs>
맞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시계를 놓고 그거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있죠.
예.
네.
아니 근데 10분 딱 좋은 것 같고요.
예.
저도 이제 볼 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거 10분 정도 되니까 후루후루 이렇게 볼 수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고 부담도 좀
네, 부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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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덜하고.
덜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물론 공부를 시작한 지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저도 좀 블록체인 방송을 준비하고
아,
그러니까요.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 얘기 해주세요.
그러니까 블록체인 방송 준비하시는 거랑 예를 들면 여전히 아마 이 보시는 분들 중에 곽현화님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방송인으로 생각하고 있을 텐데
예. 예.
네.
진짜 직업적 관점에서 뭘 하시고 싶은 거나 바꾸고 싶으신 게 있는지, 예, 어떻게? 네.
또 이런 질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하려고 하는 방송의 일단 타이틀이
네.
네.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본격 블록체인 뭐죠?
네,
비즈니스 전문
전문
전문 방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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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네.
뭐야?
본격이에요, 본격?
<laughs> 본격 블록체인 알아가기 방송.
아, 본격. 아, 좋아요.
아, 불안이야, 진짜?
불알.
진짜? 야, 너무
진짜, 진짜?
<laughs> 왜?
야해! 너무 야해!
예, 예. 아, 불.
블록체인
예, 예.
아이, 알아. 아이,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불알.
그래도
아, 진짜요, 진짜?
뭐가
야해. <laughs> 진짜야?
아, 역시.
야해?
아니, 그러니까 곽현화님이 생각하는 수준이 우리랑 너무 비슷해.
<laughs>
그 발음 조심해야겠다.
진짜로,
아, 조심해야 돼요.
발음
예,
진짜 불알.
조심해야 돼.
진짜 이거 진짜 진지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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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본격 블록체인 알아가기
그러니까.
와,
방송
아, 불알.
괜찮네요. 네, 네, 네.
불알인데 이제 그 연관 검색어에 샵 이거 넣어줄 때 꼭
네, 네.
예.
그거 넣어줘야 돼. 불알 아님,
네, 불아림.
샵 발음주의 이런 거 꼭 넣어줘야 돼요.
이거 넣어줘야 되구나.
왜냐면 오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야,
블록체인 방송인.
그거를 어떻게 혼자 진행하세요?
불알.
아니면
대박이다.
일단 저가 혼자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아,
아, 네, 네,
그래서
그래요?
네.
제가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매체가 뭐냐면 이런 미디어에 또 저희가 또
예.
네.
이 블록체인 미디어가 하나 또 생겼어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티코노미라고.
오.
예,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방송을 하면 요거를 이제 코인으로,
티코노미.
네, 코인으로 받는.
예.
예, 코인으로 이제 받는데 얼마나 떨어질, 뭐
예. 예.
<laughs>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뭐 열심히 해보려고요.
코인, 네. 일단, 재밌게 한번 해보자.
예, 그래서 그럼요.
아, 방송 준비하고 계시는군요.
그래서 불 아래서는 저희가 이제 그 뭐 블록체인 관련된 뭔가 뭐 개념, 용어 같은 거 이렇게 저희도 좀 짧게 좀 이런 거 해드리고 또 다른 코너로 이제 ICO 관련된 거 좀 분석하는 아쇼를 아쇼?
예. 오. 아, 아쇼를
아.
아,
아쇼! 야!
아니, 수준이 우리랑 똑같아.
제대로 나온다!
왜?
수준이 우리랑 똑같아.
<laughs> 말장난 개그 똑같아.
네, 네. 아쉬워요, 아쉬워.
우리 요런 거 내용보다도 제목을 너무 한 일주일 동안 고민했어.
네. 그렇죠, 중요하죠.
내용 고민보다.
불알하고 나서 20명 넘어갔어.
<laughs> 불알, 네, 이거 불알 좋거든요.
25명.
예, 아쇼를 아쇼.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 블록체인 동향, 핫 뉴스, 이번 주 뉴스 이런 거 이제 알려드리는 거 이제 블라슈.
아쇼, 아쇼. 야, 핫뉴스. <laughs> 블라슈!
<laughs> 블라슈!
아, 역시.
블라슈! 역시 센스
이번 주
네, 그러니까.
쩐다.
블라슈.
와, 블라슈.
네, 네.
예.
아, 그럼 그 모든 거를 일단 그라님 혼자 진행하시는 거죠?
예.
네네, 제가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근데 또 저도 이제 마음가짐이 그래, 내가 공부를 하니까 또 더 이제 깊이 있는 공부를 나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예.
네, 네, 네.
이 방송을 또 하면서 한번 좀 실력을 키워보자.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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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아, 네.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 나왔어, 여기 댓글이.
뭐라고 나왔어요?
이런 아재 개그, 나이가 있어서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학과장 나이.
네, 네. 네. 하여튼 근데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완전 비즈니스라기보다 이제 관심이 블록체인에 생기니까 그런 걸
<laughs> 예, 예, 예.
네.
하신다는 거니까, 그러면 말씀 정리해 보면 지금 어떻게 그 공부도 이제 시작하셨고, 그다음에 블록체인에 대한 어떤 방송이나 이런 것도 해서 또 전문화하겠다 이게 있으시고, 그리고 일적으로는 그러면 이제
예.
일적으로는 제가
뭘 더 하시는 게 있으신 건지.
저희 정말 이 대학원이란 곳이 그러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라는 것 자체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예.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서로 시너지 낼 수 있는 것도 있고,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스타트업 뭐 모여있는 뭐 이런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것도 보면 아이디어가 막
예.
네.
나오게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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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도 대학원 딱 들어가니까 너무 멋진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저희 동기들이랑 합쳐서 제가 지금 애완동물 스타트업을 지금
오,
네.
네, 하고 있거든요.
준비 중에, 아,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플리케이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앱을
아,
11월 달에 저희가 일단 런칭.
만들고 계세요.
런칭.
네.
아,
런칭을 하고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알겠습니다. 이거
아, 네.
들고요. 예.
댓글 하나 나왔는데요. 불알 야하다고 곽현화의 벽돌 쌓기 어떤가요?
블록 쌓기.
예, 블록이니까 벽돌 쌓기.
재미없는데.
아, 재미없죠?
<laughs> 저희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아, 불알, 아쇼라, 아쇼.
예. 예.
아,
아쇼로 아쇼.
제목이 좀
그러니까,
네, 네, 네.
섹시해야 돼요. 좀 핫하고 뭔가 끌림이 있어야지.
아, 예.
벽돌 쌓기는 좀 끌리지 않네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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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벽돌 깨기 같은 느낌인가요? 예.
뭐 뚝배기 깨기 요런 거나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저희는 좀
이거.
아, 네.
약간 예.
아니, 어쨌거나 그러면 그 곽현화님 말씀 들어보니 이제 완전히 어떻게 보면 그 방송인보다는 실제로 이 IT 쪽 스타트업의
예.
저는 예, 저는 사실 막 그래요.
일적으로 더,
사람들이 야, 방송 왜 안 해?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저는 제가 이제 13년 넘게 딱 방송을 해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방송 스타일을 알겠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사실 그렇게 웃긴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아, 너무 재밌는데요?
예. <laughs> 야, 아저씨들이 날 엄청 좋아하는데 젊은 애들이 날
<laughs>
그렇죠.
싫어해요.
아, 문제가
네네네네.
너무 아줌마 개그 같다고 막
있었구나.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냥 막 무조건 웃기는 예능 이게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
그래서 근데 정보를 좀 전달하면서 그 안에 좀 제가 또 맛깔나게 좀
네.
예.
양념도 치고 쉽게 풀이해주고 약간 이런 걸 제가 너무 좋아하고 제가 또 잘할 수 있더라고요.
네네네. 음. 음.
아, 좋아하는 거 해야 돼요. 확실히.
예. 그래서 저는 좀 공부를 좀 하고 이 전문 분야가 생겨서 그 분야에 대한 방송을 좀 제가 좀 넓히고 싶어요.
음.
저의 역량을.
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가고 싶고 또 주변에
네네네네.
예.
그 뭐 meetup 행사나 이런 거 있으면 저한테 좀 연락 주세요.
좋죠. 알겠습니다.
예.
진행이나 이런 거를
아유,
제가 최근에 한 2번 진행 봤는데 폭발적인 반응이었어요.
아, 네네. 반응. 네.
블록체인 그 전문성이 있으니까 이제는.
그렇죠. 이제.
제가 왜냐면 그쪽 그 대표님들이 딱 그러시는 거예요. 딱 삼겹살 딱 그 행사 마치고 삼겹살 딱 먹으면서 현아 씨, 우리가 원래 이런 뭐 meetup 행사할 때 아나운서를 보통 많이 이렇게
예.
하는데.
예.
씁니다. 우리 100배 잘했어. 아나운서 딱 왔을 때 그래도 재미가 뭐 재미나 뭐 이런 걸 떠나서 좀 멘트가
예.
그렇죠, 그렇죠.
양념을 좀 쳐드리면 훨씬 좋거든요.
쳐줘야죠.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예.
거기 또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오세요.
아, 그렇죠. 좀
네네네.
그랬을 때
웃어줘야지 좀.
음.
웃어주고 또 관련된 용어 좀 해주고 딱 이래주면 또 좋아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 당연하죠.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 거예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20% 떼드릴게요.
<laughs>
<laughs> 네네네.
30%? 30% 괜찮아.
아이, 우리는 무료 봉사방송.
네네네.
아, 진짜로?
네네네네.
예, 우리는 무료.
좋은 그 행사가 있으면은 네, 좋은 곽현화님을 네, 소개시키고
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나 떼줄게 진짜.
연결해드리는. 네네.
안 떼줘도 돼요?
네네네.
예, 우리는.
아, 잘 나가시니까.
연결해.
잘 나가시잖아요.
<laughs> 아이, 하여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해요.
우리
네.
네네네.
시간 관계상 잠깐 또
어머,
다음으로 또
끊어가도록
뭐야.
끊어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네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
예, 안녕.
감사합니다.